안녕하세요. 재테크의 내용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재테크 메신저입니다. 이틀 전 윤석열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었는데요. 도대체 상생 임대인이 뭐냐? 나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느냐? 받을 수 있다면 어떻게 받느냐? 의문사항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상생 임대인이 궁금하신 분 저를 따라오세요. 재테크 메신저 지금 시작합니다. 상생 임대인 제도는 이번에 처음 생긴 제도는 아닙니다. 이전에도 존재했으나 구억 원 이하 일 세대 일 주택자에만 해당되어 사람들의 관심을 받지 못했을 뿐입니다. 일 주택자는 실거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임대는 다주택자가 공급하는 것인데 이제서야 핵심을 파악한 모양입니다. 게다가 구억 원이라는 한계까지 있었죠. 서울시 평균 주택가격이 십이억 원이라고 합니다. 구억 원 이하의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임대하는 경우는 소수입니다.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요. 이번 육이일 대책에서는 주택 금액과 주택수 규정을 완전히 폐지했습니다. 즉, 현 다주택자도 상생 임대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 적용했습니다. 다주택자분들 귀 쫑긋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절세 포인트 들어갑니다. 우선 상생 임대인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봅시다. 상생 임대인은 신규 또는 갱신 계약 시 임대료를 직전 계약 대비 오 퍼센트 이내 인상한 임대인을 말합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들죠. 오 퍼센트 이내 인상이라고 하니 인상한 경우만 해당될까요? 오 퍼센트 이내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임대료를 올리지 않고 유지했거나 내린 경우에도 해당됩니다. 아니, 전세보증금을 왜 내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천십구 년 초에 서울에선 역전세 날이 좀 있었죠. 그 역전세 시기에 세입자를 받기 위해선 전세금을 어느 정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상생 임대인 되시는 겁니다. 직전 계약이면 기간에 제한이 없나요? 있습니다. 제한이 없다면 세입자에게 짧게 짧게 재계약을 여러 번 하도록 강요할 수도 있겠죠. 따라서 직전 계약은 최소 일 년 육 개월 이상 유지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일반적으로 전세 계약은 이 년이죠. 즉 일반적인 경우엔 다 됩니다. 단기 삼 개월, 뭐 육 개월 이런 경우는 인정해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전세 임차인을 승계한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전세 임차인을 승계한 후 오 퍼센트 이내 새로 계약했습니다. 그럼 저는 상생 임대인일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뭐든지 예외사항을 잘 보셔야 하거든요. 이 경우가 그렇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주택 매수 후 신규로 계약한 임대차 계약 및 주택 매수 시 승계받은 임대차 계약은 제외. 헷갈리시죠? 한마디로 직전 계약과 지금 오 퍼센트 이내로 계약한 이 새로운 계약상의 임대인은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가 안 될까요? 갭 투자는 안 되겠죠. 갭 투자를 하면 임차인을 승계받습니다. 그럼 직전 계약의 임대인은 매도인이 되고 새로운 계약의 임대인은 매수인이 되죠. 동일 인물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상생 임대인이 아닙니다. 갭 투자 하지 말란 얘기죠. 그럼 임차인이 달라지면요? 임차인이 달라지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신규 또는 갱신 계약이라고 했습니다. 신규 계약은 임차인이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니 임차인이 변경되는 것은 상관없고 임대인이 동일한 사람이어야 한다가 핵심입니다. 기한 제한은 없나요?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내 신규 또는 갱신 계약에 해당됩니다. 이후에는 알 수 없죠. 시장 상황에 따라 연장될 수도 있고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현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신규 또는 갱신 계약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예시를 하나 들어볼까요? 선의의 착한 갭 투자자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나중에 이사갈 확률이 있어서 집을 전세 끼고 사놨는데 이사를 안 가게 된 거죠. 어, 그런데 상생 임대인 제도가 있는 거예요. 어, 나도 해당되나? 어, 그, 궁금하죠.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일단 승계받은 전세 계약은 만료하시고 새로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예를 들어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소 일 년 육 개월이 지난 후 보통 전세 계약은 이 년이니까 이 년으로 얘기를 할게요. 이 년이 지난 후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이 되죠. 그때 오 퍼센트 이내로 인상합니다. 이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내 계약하신 거죠. 그러니까 상생 임대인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 이천이십육 년 칠월에 세입자는 퇴거하시겠죠.
그때 그 집을 매도하시면 비록 실거주는 하지 않은 집이지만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다주택자는 모든 주택이 다 해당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 다주택자이나 향후 일 세대 일 주택 의향이 있는 분들께 적용됩니다. 상생 임대인이 되면 향후 조정지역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되었을 때 실거주를 하지 않은 집이지만 그 집에 대해서 양도세 비과세와 장특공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주택 A, 주택 B, 주택 C 다주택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주택 A와 주택 B를 팔았어요. 그러면 주택 C만 남았죠. 그리고 이 C 주택에 대해서 상생 임대를 하신 거예요. 그럼 이 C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비과세와 장특공 혜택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다 팔고 남은 C 주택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세금 이해 관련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양도세 중과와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세트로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양도세 중과가 배제되면요. 장특공 혜택도 같이 받는 거고요. 양도세가 중과되면 장특공 혜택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럼 신축 아파트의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신축 아파트는 직전 계약이 없죠. 그러니 요건 성립이 안 됩니다. 일단 세입자를 한번 받고 전세를 한번 돌리셔야 됩니다. 그 뒤에 오 퍼센트 룰을 지킬 때 상생 임대인이 되는 것이죠. 요약해 보겠습니다. 상생 임대인의 핵심은 동일인 임대인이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직전 계약을 맺었을 때 새로이 계약 맺을 시 오 퍼센트 이내 인상하면 상생 임대인입니다. 임차인은 변경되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A, B, C 주택을 소유한 다주택자는 A와 B를 처분하고 C 주택이 상생 임대인 요건에 해당되었을 때 그 C 주택을 매도하면 그 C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비과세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A, B, C 다 해당되는 것 아니고요. 마지막 일 세대 일 주택이 되었을 때 그 주택만 해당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재테크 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